에스겔 28장.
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시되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난 신이라. 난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도다 하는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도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리고 재물을 말미암아 내 마음을 교만하였도다. 내 마음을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마음 같은 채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강포한 나라들을 거리고 너를 와서 치리니 그들의 발을 뽑아서 너의 지혜를 아름다움으로 더럽히면 네 영화를 더욱 더럽히리라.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 것이라. 내가 너를 죽인 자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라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 이방인의 손에 죽기를 할례받지 아니하면 받는 자는 죽음이 같이 하리라. 내가 말하였느니라. 주 여호와 말씀이 하셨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요 지혜가 충족하며 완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앞에서 있어 각종 보석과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와 나옥과 청옥석과 남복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며 네가 지음을 받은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내가 너는 기름을 부어 먹는 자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우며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는 불장의 돌들을 사이에 앉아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았더니 날로부터 내 모든 것이 완전하여 마침내 내가 서서 불의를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하여서 간지한 범죄를 시켰도다. 그 그룹 안이 더럽게 하나님의 산에 비틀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 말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을 앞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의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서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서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에게 향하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네가 거기서 대적하나니 너는 가운데서 영광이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리라. 내가 그 가운데 심판하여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그에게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어 그의 거리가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앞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사방에서 그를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는 다시 없으리니 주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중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눈 앞에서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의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 것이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그의 <clears throat> 하나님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아멘.
에스겔 29장.
세절시.
에스겔 29장.
열해 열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시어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너의 애굽 땅 바로 왕의 온 애굽 땅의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리라. 너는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다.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도다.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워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괴고 너의 강의 고기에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의 강들 가운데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진 가시와 거두지 못한 오리니 할 것이요 내가 너희들의 들짐승과 공중의 새를 먹이로 주었음이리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의 갈대 지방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내가 부러져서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내가 부러져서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내게 임하여 내게 사람과 짐승을 끌은즉.
애굽의 땅이 사막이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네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땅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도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와 강들을 쳐서 애굽 땅에서 믹돌 및 부터 스에네 구스 지경까지 황폐한 곳 사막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그 가운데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짐승도 지나가지 아니하여 거주한 사람도 40년이 지나리라. 내가 애굽의 황폐한 나라들을 황폐하고 그들 애굽 성읍 사막이 된 나라의 성읍들의 성읍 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땅은 그들의 각국 가운데 그들의 각국 가운데 각국 가운데
여기.
여기야. 각국 가운데 살린 황폐한 애굽 땅이 각국에서 여러 민족을 해치리라.
몇 절?
13, 13부터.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40년 중에 내가 만민 중에서 흩은 애굽 사람을 모아내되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의 땅 곧 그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서 자욱한 미약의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움직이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가만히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될 것이요 이스라엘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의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27째 해 첫째 날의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에게 수고하여 그의 머리살이 무너졌고 그의 어깨가 벗었으나 그와 군대가 수고한 대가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대박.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애굽 땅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무리를 잡아갔으며 물건을 노략하여 빼앗을 것이요 그 군대를 불쌍히 여겨 주리라. 그들이 두 나를 위하여 할진즉 그가 대가로 내가 여기까지 그에게 나 주었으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의 족속의 한 뿔이요 돋아다니게 하는 나 내가 그들 가운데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아멘. 에스겔 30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너의 예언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통곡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슬프다 날이여 하리라 하라.
그날이 가까웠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도다. 구름이 날릴 것이요 여호와의 날이 때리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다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에 심한 기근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북과 룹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들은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스에네까지 모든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의 같이 황폐할 것이요 사막이 그 성읍들까지 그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황폐한 나라들의 내가 애굽에게 불을 일으켰으면 모든 자는 돕는 것을 자를 멸하고 그들의 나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가 나 사자를 내 앞에서 배내어 나가서 내 염려를 들은 구스 사람들을 두렵게 하나 그들의 날 재앙이 그들에게 심한 기근이 있으리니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애굽의 무리를 건네리니 그가 여러 나라를 가운데 강포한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에 칼에 베어 애굽에 차서 죽임당한 자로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강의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들의 손에 팔겠나이다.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 가운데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을 없애며 신성자를 노 가운데서 벗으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내지 못하게 하고 그 가운데서 두려움이 있게 하리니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여 소안에 불을 지르며 노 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 신에 쏟고 또 노의 나라의 뿌리를 끊을 것이라. 나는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요 노 나라가 찢겨 나누일 것이요 놉 나라가 나를 대적이 있을 것이요 아웬과 비버셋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들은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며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드하브헤스의 날이 어두롭고 그 성에서 구름이 덮일 것이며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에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셨사니라. 11째 첫째 날 달 일곱째에 여호와의 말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가 애굽 땅에 바로 팔을 꺾지 못하며 칼에 잡히지 있으니 그들 아들 비슷하게 하고 붙어 싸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바로 왕을 대적하여 두 발 곧 성 한 팔을 이미 꺾었으며 그 칼이 손에서 떨어지지 못하게 하였고 애굽 사람들이 모든 나라 가운데서 흩었으며 백성 가운데 치리라.
내가 바벨론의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그 칼을 그의 손에 넘기리니와 내가 바벨론의 팔을 꺾으리니 그 바벨론 왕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의 왕의 팔을 들어주고 바로의 팔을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에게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의 사람들을
나라들 가운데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은 그들이 알리라.
알리라.
아멘. 에스겔 28장 29장 30장 말씀. 아멘.